우선 설정으로 들어가 줍니다. 여기 설정 보이시죠? 여기로 들어가서 여기 들어오시면 이게 처음 메인 화면이고 하단부 쪽으로 내려보면 카카오톡이라고 있어요. 카카오톡 여기 있죠. 가운데쯤에 있습니다. 가운데 눌러보시고 사진이 있습니다. 사진이 선택한 사진으로 돼 있어서 아까 그 두 개의 사진만 돼 있는 거고 이걸 모든 사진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제어센터를 보는 방법인데 요게 제어센터라고 합니다. 아이폰에서는 이를 제어센터라고 하는데 근데 제가 이 손가락을 가지고 요 윗부분에서 이렇게 내리면은 요런 게 나와요. 왜 이런 게 나오나 싶거든요. 그래서 왜 안 되나 안 되나 싶었어요. 근데 결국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 우측 상단에 LTE라고 보입니다. 여기 배터리 표시 이 부분을 내리셔야 됩니다. 그래야 제어센터를 보실 수 있습니다. 우측 상단에 이 부분을 내려야 제어센터를 보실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이 동영상 보실 때 화면 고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제어센터 들어가 보겠습니다. 우측 상단에 배터리 모양 아래로 내립니다. 그럼 가운데쯤에 열쇠 모양이 있어요. 이게 지금은 락이 이 검정색은 풀린 상태입니다. 끔이라고 나오죠. 여기에 다시 해보겠습니다. 켬 누르면 끔. 끔일 때 어떤지 보겠습니다. 유튜브 들어가 보고요. 화면을 크게 하겠습니다. 그럼 이 화면에서는 제가 지금 핸드폰을 가로 세로로 90도 정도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 거거든요. 이게 지금 여기 보시면 끔입니다. 근데 이번에는 켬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활성화가 돼 있어요. 다시 유튜브 들어가 보겠습니다. 화면을 크게 눌렀습니다. 여기까지는 제가 수동으로 누른 거고 지금 화면은 안 보이겠지만 제가 핸드폰을 90도 왼쪽 오른쪽으로 이렇게 회전하고 있어요. 이 버튼을 실질적으로 제가 누르지 않는 이상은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아이폰 동영상 고화질로 촬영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설정에 들어갑니다. 설정에서 맨 아래쪽에 내리시면 아래에서 조금만 위로 올리시면 카메라라고 있어요. 카메라 찾아보겠습니다. 카메라 여기 가운데 있습니다. 사진 근처에 있는데 누르시고 비디오 녹화라고 있어요. 여기서 들어와 보십니다. 일반적으로는 아마 여기 이 정도 1080p에 60인가 30프레임이 아마 될 텐데 맨 하단부에 4K 60fps로 설정하시고 앞으로 촬영하시기 바랍니다. 카카오톡 알림 끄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건 아이폰 사용자 기준으로 말씀드리는 건데 알림으로 우선 들어옵니다. 설정에서 카카오톡 설정에서 알림에 들어온 다음에 여기서 저는 사실 제 개인적으로 알림 듣는 게 별로 안 좋아하고 그리고 팝업창 같은 거 뜨는 거 자체도 안 좋아하기 때문에 소리도 나오는 게 아예 안 좋아해요. 그래서 다 꺼버리는 거 기준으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알림은 무음으로 했음에도 불구하고 안 됐는데 그걸 어떻게 해결했냐, 설정에 또 들어가 주시고 카카오톡을 또 들어가 주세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여기서 알림이 있는데 방금 또 카카오톡 온 게 또 메시지가 나왔어요. 근데 여기서 결국은 카카오톡 전체적으로 끄기 위해서는 설정에서 카카오톡 들어와서 알림에서 알림 허용을 비활성화 시켜줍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이 제어센터입니다. 아이폰의 제어센터라고 하는데 이 화면에서 손전등부터 계산기, 카메라, 녹화 기능 등등이 있는데 여기서 이걸 추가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설정으로 들어가 주시고요. 여기서 맨 위에 기준으로 봤을 때 조금만 내려오면 제어센터라고 있어요. 제어센터를 눌러주겠습니다. 그럼 아까 보셨다시피 손전등, 타이머, 계산기, 카메라, 화면 기록 등등이 있는데 여기서 다크모드랑 듣기 지원을 추가해볼게요. 플러스 버튼 눌러주시고 그리고 나가보겠습니다. 나간 다음에 다시 여기 이 제어센터 내려서 보시면 아까 그 두 가지가 추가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이 현재 배터리가 성능 상태가 몇 퍼센트인지 보는 거 알려드리겠습니다. 설정 누르시고요. 배터리가 있습니다. 여기 배터리 눌러주시고 바로 배터리 성능 상태 누르는 게 있습니다. 여기 눌러주시면 성능 최대치가 100%고 이거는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예를 들어서 한 1년 정도 지나면 아마 한 10% 20% 이상 줄을 거예요. 그러면은 아무리 충전을 100%로 완료돼도 수치상으로는 100이어도 80 정도밖에 일을 못하는 겁니다. 이거는 핸드폰뿐만 아니라 모든 전자기기가 마찬가지입니다. 배터리는 항상 방전되기 마련이거든요. 내 아이폰 버전 보는 방법 알려드릴 건데요. 이건 사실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설정 누르시고 맨 상단 부분에 내 이름이 있어요. 이걸 눌러주시고 그리고 맨 아래쪽에 누구누구의 아이폰, 아이폰 11 이런 식으로 있는데 이걸 한 번 더 눌러줍니다. 누르고 좀 기다려 볼게요. 그럼 이런 식으로 모델, 버전, 전화번호, 일련번호, IMEI 등등 내 핸드폰의 스펙을 볼 수 있습니다. 아이폰 사용하시는 분 중에서 이 핸드폰을 들면은 자동으로 켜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건 설정의 문제인데 해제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설정에 들어가십니다. 설정에 들어가 주시면 요 가운데쯤에 AA라고 해서 디스플레이 및 밝기가 있습니다. 이걸 눌러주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하단부에 좀 내려보시면 들어서 깨우기라는 게 있어요. 이게 지금 이렇게 활성화되어 있는데 이걸 꺼줍니다. 꺼주면은 이제 자동으로 켜지지 않을 겁니다. 아이폰 사용하시면서 어플리케이션 앱 스토어라는 곳 바로 여기서 다운을 받는데 갤럭시와는 다르게 아이폰은 플레이스토어가 아닌 앱, 즉 어플 스토어라고 해서 거기서 다운로드 받습니다. 근데 여기서 다운로드 할 때 지금 하려는 게 뭐냐면 받기를 눌렀어요. 이 하트킹이라는 거를 다운받으려고 합니다. 근데 여기서 이중 클릭하여 설치하고, 물론 여기서 얼굴 인식하면 되는데 얼굴 인식이 되지 않았을 때 설치를 누르면 좀 기다려 볼게요. 네, 비번 입력하라고 이렇게 나옵니다. 근데 비번을 입력해야 되는데 만약에 잊어버리거나 혹은 제가 바꾸고 싶을 때 비번이 너무 길어서 그때 암호를 잊어버렸습니까? 하단부에 이걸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하셔야 될 거는 제가 처음에 아이폰 본인들이 아이폰 들어올 때 입력하는 비밀번호가 있을 거예요. 이거는 눌러주시고요. 여기서 바꿔주시면 됩니다. 근데 한 가지 특이사항은 꼭 읽어보셔야 되는데 8자 이상이어야 되고 대문자, 소문자를 꼭 하나씩 넣어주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